안녕하세요. 디지털 픽스입니다. 리플 XRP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아크 인베스트의 CEO 캐시 우드가 리플사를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주식을 자주 매입을 하는 아크 인베스트의 CEO 캐시 우드는 SEC와 리플사가 진행 중인 소송에서 SEC가 소송에서 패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아크 인베스트는 미국 플로리다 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투자 관리 회사로서 2014년에 캐시 우드가 설립을 했습니다. 자산 관리 규모는 2021년을 기준으로 무려 500억 달러에 달합니다. 또한 불과 몇 달 전인 2022년 12월 달에는 아크 인베스트의 CEO 캐시 우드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해서 만난 사람들은 교직원 공제회, 행정공제회, 삼성화재, 그리고 KB금융 등 국내 주요 기관 투자가 관계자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크 인베스트는 전 세계적으로 충분히 영향력을 가졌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크 인베스트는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투자 회사입니다. 그렇다면 분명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입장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아크 인베스트의 CEO 캐시 우드는 미디어를 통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번 소송에서 패소하게 될 것이라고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말로 저희들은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SEC와 리플사의 소송 종결일을 저희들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 왔습니다. 약 3년 동안 진행이 된 이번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소송 결과에 대한 논의가 정말로 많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이번 소송이 몇 주 안에 종결될 수도 있으며 리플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로 인해서 현재 XRP의 가격은 큰 조정 없이 어느 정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캐시 우드는 이번 트위터의 스페이스 룸에서 SEC가 현재 리플 사건에서 패소하는 길에 있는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SEC가 승소를 할지 리플사가 승소를 할지 아니면 합의로 마무리가 될지는 아무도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큰 방향성은 이미 리플사가 승소를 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